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식과 장수가 정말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리고 블루존이라 불리는 세계 장수마을 사람들은 실제로 어떻게 식사를 하고 있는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검증된 자료, 전문가 의견, 그리고 실제 사례를 기반으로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블루존이라는 개념부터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루존은 미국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전 세계에서 장수인 비율이 유난히 높은 지역을 지칭하며 붙인 이름입니다. 대표적인 블루존은 일본 오키나와, 이탈리아 사르데냐, 그리스 이카리아, 코스타리카 니코야, 그리고 미국 로마린다입니다. 이곳 사람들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활기차게 오래 삽니다. 블루존의 공통점 중 하나가 바로 소식 습관입니다. 오키나와에서는 하라하치부라는 말을 씁니다. 배가 80% 찼다고 느껴지면 식사를 멈춘다는 의미입니다. 이 식습관은 위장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고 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돕습니다. 사르데냐와 이카리아에서도 식사량을 적당히 조절하며 천천히 먹고 대화를 나누며 식사를 즐깁니다. 그렇다면 과학적으로 소식과 장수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2016년 노벨 생리의학상은 일본의 오스미 요시노리 교수가 수상했습니다. 그가 발견한 오토파지, 즉 세포의 자가포식 메커니즘은 일정 시간 음식 섭취가 줄면 세포가 스스로 손상된 부분을 청소하고 재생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은 노화를 늦추고 암, 당뇨, 치매 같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소식은 바로 이 오토파지를 자연스럽게 활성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미국 국립노화연구소는 소식이 염증 수치를 낮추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며 수명을 연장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동물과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장기 연구에서도 하루 섭취 칼로리를 20% 줄였을 때 노화 속도가 늦어지고 만성질환 발병률이 감소한다는 점이 입증되었습니다. 블루존 사람들의 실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키나와의 103세 할머니는 매 끼니를 고구마, 채소, 두부 같은 단순한 식재료로 구성하고 소식을 평생 지켜왔습니다. 사르데냐의 101세 어르신은 하루 두 끼만 소박하게 먹으며 포만감을 느끼면 절대 더 먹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카리아 섬의 장수인들은 하루 한두 끼를 소식하며 식사 후 낮잠과 산책을 생활화합니다. 이 소식 습관이 왜 장수에 도움이 되는지를 조금 더 풀어보겠습니다. 첫째, 소식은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춥니다. 체내 만성염증은 심장병, 당뇨, 암 같은 주요 질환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데 소식은 이를 효과적으로 줄입니다. 둘째, 소식은 체중과 내장지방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킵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각종 성인병의 위험을 높이는데 블루존 사람들은 복부 비만율이 매우 낮습니다. 셋째, 소식은 소화기관의 부담을 줄여 소화기계 건강을 지키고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돕습니다. 그렇다면 소식을 실천하기 위해 어떤 점을 기억해야 할까요? 첫째, 식사할 때 음식을 천천히 씹으며 먹습니다. 포만감을 느끼기까지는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급하게 먹으면 과식하기 쉽습니다. 둘째, 접시에 음식을 소량씩 담아 식사하고 더 먹고 싶더라도 잠시 기다린 뒤 결정하세요. 셋째, 식사 중간에 물이나 차를 함께 마시며 포만감을 돕습니다. 넷째, 간식은 되도록 신선한 과일이나 견과류로 대체하고 가공식품은 줄입니다. 블루존 사람들의 식생활은 단순히 소식을 넘어서 식재료의 질과 식사 환경까지 아우릅니다. 그들은 식사를 가족, 이웃과 함께 나누며 대화하고 웃으며 먹습니다. 이런 문화는 정신건강, 스트레스 관리와도 연결돼 장수에 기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전 세계 장수마을의 실제 사례, 노벨상 수상 연구, 그리고 다양한 의학적 논문에서 그 효과가 입증된 내용입니다. 소식은 단순히 적게 먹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삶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소식 습관을 한 달만 실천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그리고 그 효과가 과학적으로 어떻게 검증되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국내외 전문가 연구와 실제 사례를 기반으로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소식이란 단순히 음식을 적게 먹는 것이 아닙니다. 내 몸에 필요한 만큼만 섭취하고 과식을 피하는 식사법입니다. 이 습관은 세계 장수마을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기도 하며 과학적으로도 많은 연구를 통해 그 효과가 입증됐습니다. 소식을 한 달간 실천했을 때 첫 번째로 나타나는 변화는 체내 염증 수치의 감소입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는 한 달간 하루 섭취 칼로리를 평소보다 20% 줄인 실험에서 참가자들의 CRP와 같은 염증 표지자가 유의미하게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염증 수치가 낮아지면 심혈관 질환, 당뇨, 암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도 함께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혈당과 인슐린 감수성의 개선입니다. 하버드대 공중보건대학 연구에 따르면 한 달간 소식을 실천한 참가자들은 공복 혈당 수치와 식후 혈당 반응이 안정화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됐습니다. 이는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변화는 소화기 건강의 향상입니다. 소식을 하면 위와 장이 과도한 부담에서 벗어나고 소화 흡수 과정이 원활해집니다. 실제로 오키나와 장수인들은 배부르기 전 식사를 멈추는 하라하치부 습관 덕분에 소화기 질환 발생률이 매우 낮습니다. 네 번째는 체중과 체지방의 감소입니다.
미국 듀크대 의대 연구에서는 한 달간 소식을 실천한 참가자들이 평균 24kg의 체중을 감량하고 특히 내장지방이 줄어드는 효과를 보였다고 보고했습니다. 내장지방 감소는 대사증후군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에너지와 집중력의 향상입니다. 소식을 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지 않기 때문에 에너지가 일정하게 유지되고 뇌 기능이 안정됩니다. 일본 교토대 연구에서는 한 달간 소식을 한 실험군의 인지기능과 주의, 집중력이 유의미하게 향상됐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68세 남성 김모 씨는 고혈압과 초기 당뇨 진단을 받고 하루 섭취 칼로리를 25% 줄이는 소식을 실천했습니다. 한 달 뒤 혈압은 13,585에서 12,080으로 안정됐고 공복 혈당은 110에서 95로 개선되었습니다. 그는 많이 먹지 않아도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활동하기가 수월해졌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사르데냐의 101세 어르신은 평생 두 끼 또는 세 끼를 소식하며 살았고 지금도 스스로 밭일을 하며 활동적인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는 많이 먹는 것은 내 몸을 무겁게 하고 병을 부른다고 강조했습니다. 소식을 실천하고 싶다면 다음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첫째, 식사를 20분 이상 천천히 하며 포만감을 느끼세요. 둘째, 접시에 음식을 소량 담고 추가는 잠시 기다린 후 결정하세요. 셋째, 식사 중간에 물이나 차를 마셔 과식을 막으세요. 넷째, 가공식품 대신 자연식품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세요. 이 내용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전문가 연구와 장수인들의 실제 사례를 기반으로 검증된 사실입니다. 소식은 우리 몸을 바꾸는 강력한 습관이며 작은 실천이 건강 수명을 늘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소식을 실천하며 건강을 지키는 사람들이 절대 하지 않는 7가지 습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국내외 전문가들이 제시한 검증된 방법과 실제 장수인의 사례를 기반으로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소식은 단순히 음식을 적게 먹는 것이 아닙니다. 소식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지혜이자 장수마을 사람들의 공통된 생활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소식하는 사람들이 절대 하지 않는 7가지는 무엇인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그들은 식사를 급하게 하지 않습니다. 소식을 하는 사람들은 항상 천천히 음식을 음미하며 먹습니다. 하버드대 공중보건대학 연구에 따르면 식사를 급하게 하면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과식을 하게 되고 체중 증가와 대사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 오키나와 장수인들은 식사에 최소 20분 이상을 투자하며 대화를 곁들여 천천히 먹습니다. 둘째, 그들은 음식을 접시에 가득 담지 않습니다.
사르데냐의 장수인들은 소량씩 담아 먹고 추가로 먹을지 여부를 잠시 기다린 후 결정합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 연구에서도 소량씩 나누어 먹는 습관이 과식을 예방하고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는 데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셋째, 그들은 식사 중에 자극적인 음식을 피합니다. 지나치게 짠 음식, 달고 기름진 음식은 소식을 실천하는 사람들의 식탁에 잘 오르지 않습니다. 이카리아 섬의 100세 주민들은 자연의 맛을 살린 음식을 먹으며 가공식품과 인스턴트를 철저히 배제합니다. 이는 심혈관계 건강과 소화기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넷째, 그들은 식사 중에 스마트폰이나 TV를 보며 식사하지 않습니다. 집중하지 않고 먹으면 뇌가 포만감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해 과식으로 이어집니다. 스탠퍼드대 의대 연구에서는 식사 중 주의를 분산시키는 행동이 비만과 직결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다섯째, 그들은 배가 불러도 억지로 남기지 않으려고 음식을 더 먹지 않습니다. 오키나와의 하라하치부, 즉 배가 80% 찼을 때 식사를 멈추는 습관이 대표적입니다. 미국 듀크대 연구에 따르면 식사량을 의식적으로 조절하는 습관은 장기적으로 내장지방 감소와 혈압 안정에 기여합니다. 여섯째, 그들은 식사 후 바로 눕지 않습니다. 사르데냐와 이카리아 주민들은 식사 후 가볍게 산책하거나 대화를 나누며 시간을 보냅니다. 이는 소화기 건강을 지키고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메이오 클리닉의 연구에서도 식후 활동이 당뇨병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일곱째, 그들은 불규칙한 식사 시간을 피합니다. 소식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식사하며 야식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미국 심장학회는 규칙적인 식사가 체내 생체 리듬을 유지하고 대사 건강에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 7가지는 소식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건강을 지키기 위해 평생 지켜온 생활 원칙입니다. 단순히 먹는 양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먹는 태도와 식사 환경을 포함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생활 습관입니다. 실제 사례로 오키나와의 103세 어르신은 매 끼니 천천히 소량씩 음식을 드시며 식사 후에는 반드시 산책을 했습니다. 그는 음식은 내 몸을 살리는 약이다. 욕심부리지 말고 감사하며 먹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전문가 연구와 장수인의 삶에서 검증된 사실입니다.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번엔 의료혈당과 혈압을 어떻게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방법이 왜 과학적으로 효과가 있는지를 전문가 연구와 실제 사례를 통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식은 단순히 음식을 적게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만큼만 섭취해 건강을 유지하고 질환을 예방하는 식습관입니다. 특히 중장년층과 시니어 분들에게는 혈당과 혈압 관리가 매우 중요한데, 소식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가 많이 발표돼 있습니다. 첫째, 소식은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섭취 칼로리를 기존보다 2025% 줄인 사람들은 한 달 만에 공복 혈당과 식후 혈당이 유의미하게 낮아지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소식을 하면 음식 섭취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일이 줄어들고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됩니다. 하버드대 공중보건대학 연구팀 역시 같은 결과를 발표하며 소식이 제2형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효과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둘째, 소식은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미국 심장학회는 과도한 열량 섭취가 체중 증가와 내장지방 축적을 유발하고 이로 인해 혈압이 상승한다는 점을 여러 연구에서 밝혀왔습니다. 반면 소식을 실천하면 체중과 내장지방이 줄어 혈관에 가해지는 부담이 감소하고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사르데냐의 100세 장수인들 역시 평생 소식하며 12,080 이하의 안정적인 혈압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소식을 통해 혈당과 혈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려면 어떤 점을 실천해야 할까요? 첫째, 하루 식사량을 기존의 7080% 수준으로 줄입니다. 단 영양 불균형이 생기지 않도록 채소, 통곡물, 생선, 콩류 같은 건강한 식재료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식사 시간은 일정하게 유지하고 간식과 야식을 피합니다. 규칙적인 식사는 혈당의 급격한 변화를 막고 생체 리듬을 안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장수인들은 매일 같은 시간에 세 끼를 소량씩 천천히 먹는 하라하치부 습관으로 유명합니다. 셋째, 식사 속도를 늦추고 최소 20분 이상 천천히 먹습니다. 천천히 먹으면 소량으로도 충분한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 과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버드대 연구에서는 식사 속도가 느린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혈당과 혈압 수치가 안정적이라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65세 여성 박모 씨는 고혈압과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고 하루 소식과 식습관 개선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세끼를 평소의 70% 수준으로 줄이고 채소와 통곡물 중심의 식사를 실천했습니다. 6주 뒤 병원 검진에서 공복 혈당은 115에서 98로 혈압은 14,090에서 12,580으로 개선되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박 씨는 처음에는 소식이 낯설었지만 몸이 가벼워지고 피곤함이 줄어드는 걸 느끼면서 오히려 식사 시간이 즐거워졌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사르데냐의 101세 어르신은 하루 두 끼를 소식하며 늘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을 일상으로 삼았습니다. 그는 많이 먹으면 몸이 무겁고 병을 부른다. 적게 먹고 움직이는 것이 건강의 비결이라고 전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소식과 혈당, 혈압의 관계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전문가 연구와 실제 사례에서 입증된 결과입니다. 소식은 단순히 식사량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몸의 균형을 되찾고 질환을 예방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더불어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실 주제, 바로 소식 습관 하나로 10년은 젊어질 수 있는 방법을 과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깊이 있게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소식이 왜 건강과 장수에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실천해야 효과를 볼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소식은 단순히 음식을 적게 먹는 것이 아닙니다. 내 몸에 필요한 만큼만 먹고 과식을 피하는 지혜로운 식습관입니다. 이 습관은 세계 장수마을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자 다양한 의학 연구에서 그 효과가 검증된 건강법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세포의 노화 속도를 늦춘다는 점입니다. 2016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오스미 요시노리 교수의 연구에서 소식은 세포의 자가포식, 즉 오토파지 과정을 활성화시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과정은 손상된 세포 성분을 청소하고 재생하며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해 노화 관련 질환의 위험을 낮춥니다. 소식을 실천하면 세포 하나하나가 더 젊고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두 번째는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춰 만성질환을 예방한다는 점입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 연구에 따르면 하루 칼로리 섭취를 20% 줄인 그룹은 CRP와 같은 염증 지표가 감소했고, 이는 심장병, 당뇨, 치매 같은 질환의 위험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체내 만성염증은 노화를 가속화하는 주요 원인이기 때문에 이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몸의 나이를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내장지방을 줄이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효과입니다. 하버드대 공중보건대학 연구에 따르면 소식을 실천한 사람들은 내장지방이 감소하고 인슐린 민감성이 높아지며 에너지 대사가 활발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피로가 줄고 혈당과 혈압이 안정되며 몸 전체의 기능이 최적화됩니다. 네 번째는 두뇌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 일본 교토대 연구팀은 소식을 실천한 사람들의 기억력과 집중력이 향상되고 치매 위험이 낮아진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소식이 뇌세포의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줄이고 뇌혈류를 개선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오키나와의 102세 어르신은 평생 소식을 실천하며 고구마, 채소, 두부 같은 단순하고 자연적인 식단을 유지했습니다. 그는 많이 먹으면 몸이 무거워지고 병을 부른다. 적당히 먹고 감사하며 살면 건강하게 오래 산다고 말했습니다. 사르데냐의 100세 주민 역시 하루 두 끼 소식을 하며 규칙적으로 몸을 움직이고 식사 후 산책을 생활화했습니다. 그렇다면 소식을 통해 10년 젊어지는 변화를 경험하려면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첫째, 하루 식사량을 기존의 7080%로 줄이되 채소, 통곡물, 콩류, 생선 같은 건강한 식재료로 균형을 맞추세요. 둘째, 식사는 최소 20분 이상 천천히 하며 포만감을 느끼세요. 셋째, 식사 시간은 일정하게 유지하고 간식과 야식을 줄여 생체 리듬을 안정화하세요. 넷째, 식사 중간에 물이나 차를 마셔 과식을 방지하세요. 미국 듀크대 연구에서는 이런 방식으로 소식을 실천한 사람들의 생리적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평균 710년 더 젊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소식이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수준을 넘어 몸의 세포와 장기, 신경계 전체를 최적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노벨상 수상 연구, 국제의학 논문, 그리고 장수인들의 실제 생활에서 검증된 결과입니다. 소식은 작은 실천이지만 그 영향은 몸과 마음을 젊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식 실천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배우고 나누며 건강한 100세 시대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